나 며칠이야? 날짜가 안 나오네.
자, 쾌랑 대 리버스.
자, 2쿼터 경기 시작합니다.
리버스 대 쾌랑. 해설위원.
영상의 강대현, 그리고 옆에 잘생긴 사람 이준희, 해설의 박범성 되겠습니다.
해설위원회.
아, 민수.
범성이 누가 민수야?
어?
범성이
진호 저기 후드, 검정색 후드.
잘하는데?
잘해.
어디 팀이에요?
원래 나 일요일 주말 팀인데 거기서 지금 에이스.
엄청 잘해.
아, 근데 이게 약간 다운이랑 안 맞는데 스타일이 둘이.
아, 그래요?
왜냐면 다운이는 약간 한 번 더 치고 자기가 메이드하는 스타일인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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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이게 뭡니까 지금 89년생 다준 지금 나이값 하네요. 나이값. 저렇게 수비하면 바로 경질되는 겁니다. 다음 턴에 무조건 다준이 쉬죠. <laughs> 다 성현이 뛰고 있지.
성현이 뛰고 있나? 다 보고 있다.
다 듣고 있죠.
한번 튀어나가야죠. 한번 튀어나가야죠. 아, 좋아요. 뭐야. 오, 아, 이련이 엉덩이를 희생한 아주 멋진.
오이.
누굽니까? 누구지?
저 용병, 순수형 용병.
오, 주법이 상당히 독특하네요.
그거 잘해요.
알아? 준이도 알아?
누구야? 아니, 누군지 알아? 뭐라 하는가? 어우, 불어줘야죠. 이거 불어줘야죠. 야,
어이, 나이스.
이러면 이제 저축에서 분쟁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대놓고 담가버렸는데 말이죠. 아, 우리 진우 오늘 많이 담기네. 마음이 아프네. 아, 이거 누가 다리 걸었습니다. 지금 누가 민수 다리 걸었어요?
거의. 이것도 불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이것도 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또 아까 통 쳐주는 거죠. 누구죠? 누구죠? 아, 영빈. 아, 지훈이 논스톱 슛! 아, 소원이 형 같았습니다. 소원이 형. 하지만 오늘 첫 번째 쿼터 들어간 거기 때문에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게 슈팅이
아, 근데 누가 봐도 아쉽지는 않은 슈팅이었어요.
아니, 찬스 상황은 아쉬웠는데 결과가 너무 힘들어.
거의. 아, 상황은 아쉬워. 너가 너무 약간
다리 쟤 터지지 않는데 엄청 터져.
용두사미도 아니고 용두 거의 개미, 용두 개미.
이렇게.
<laughs>
상대팀이
근데 아무도 안 막았는데? 약간 그렇게 찰 줄 알았. 뭐야, 방금 어깨로 헤딩했죠? 아, 역시 이련이. 아, 나도 키 컸으면 좋겠다. 아, 다준! 다준이가 수비하는 건 거의 1년에 3번밖에 없는 행사이기 때문에 잘 봐둬야 돼요.
행사요? 나이스!
와, 민수! 와! 민수의 거의 270도 돌려놓는 헤딩.
누구 어시에요?
아주 좋았습니다.
지훈이 같은데?
지훈, 어시, 민수골. 기록 좀 해주세요.
핸드폰이 없어.
아, 오, 형들한테 바로 시키는 거야?
아니요.
나도 없어. 가서 받아.
누구야, 누구?
핸드폰. 아, 해봐. 아, 주한이 형한테 있다고 핸드폰이? 병훈이 형이랑.
너 또 예의 없이 형들한테 시켜, 준이야.
<laughs> 진짜 시키네.
진짜 시키네.
<laughs> 진짜 시켜버렸다. 아, 지금 민수의 멋진 골로 지금 2대 0으로 앞서가는 케랑이고요. 사이드로 공이 우당탕탕 잘 전달이 됐습니다. 상대편 우리 팀의 프로 용병이었던 성주가 사이드 내주고요. 아, 크로스 길게 하지만 너무 길었습니다.
아, 저분 용병 왔었어요? 저희 팀?
센터백 자주 자주 몇 번 왔었어. 근데 바로 우리 팀을 바꿔버렸더라고. 용빈이 윙이요?
아니, 지우 형이 이걸
네, 맞아요.
아, 확실히 이렇게
용빈 다준?
팀 성향을 모르는 거야.
아니 coverage 범위를 넓히란 말이야 준이야. 협소하게 너처럼 narrow하게 뛰지 말고.
네.
아, 진호 좋아요. 제 3의 다리로 리치고. 지훈이. 오, 민수.
아,
예고 2대1. 나 여기로 줄 것이다. <laughs> 하지만 이거 민수 이렇게 세 번 말하면 삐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언 취소.
이미 다 봤어요.
당신의 그런 네거티브가 이 상황을 번분게 하는 거예요. 취소라면 취소인 줄 아세요?
발 얼지 않았어요.
어? 발이 왜?
입만 안 얼면 돼.
추웠어, 준이?
아, 너 뛸 때? 발이 얼더라고. 아, 아니 저쪽은 양지야. 넌 쪽 음지.
와,
오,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사이드 커버 좋았고요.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아, 상대편에게 처리. 하지만 지훈이가 따라가서 커버해주고. 진호 좋아. 아, 역시.
진짜 잘한다.
아니, 진호가 원래 풋살 프로 팀에서 운동했을걸?
열정이 좋네. 열정이 진짜 좋네.
축구보다는 약간 풋살 스타일이라서. 아, 믿고 보는 민국밥, 민국밥. 나중에 기영이 형이 가게 열면 민국밥으로 찬조해준다고 했어요. 아, 근데 오늘 민수가 미끄러워서 그런가 약간 소극적이네.
미끄럽긴 해.
그래.
다 미끄러운데.
아까 저기서 진짜.
다 미끄러웠는데. 민수만 미끄러운 게 아닌데.
그러니까. 근데 원래 민수 같으면은 우두두두다 우두두다 해가지고 또 상대편과 갈등 한번 빚을 수 있는 상황 조성한 뒤에 사과하는데 오늘은 애초에 그거 안 하네. 다쳐? 광필이 형. 아, 진호와 경합. 좋았고요. 뭐야. 방금 심판의 개입 아니었습니까?
아이, 승수 형!
승수 네 친구지?
아니, 형이지.
아, 형이야?
어우!
아이야!
굿수비다, 굿수비.
아, 역시 8, 9년생들은 인재가 많다는데 아주 제가 또 뿌듯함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다주이는 어깨가 양쪽 다 빠진 이후로 거기서 이탈했고요.
저 어떻게 태클, 발로 태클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맞대 태클이었네? <laughs>
사이드 바로 보지. 약간 좀 끄긴 끄는 것 같아.
아, 이거
풋살해서 그런지.
그리고 이게 자기 템포 안 맞는 거야.
그렇죠. 우리는
원래는 이제 거의 논스톱을 하니까.
네.
어? 강필이. 민구. 강한 프레스. 거의 무슨 조진세의 타각 프레스 마냥. Hug 좋았고요. 따뜻한 조기 축구의 현장입니다.
민국이 형 잘한다.
민국이가 사이드백인가?
사이드백.
아, 센터백. 아, 다준.
사이드.
아, 여기서 오! 운이 좋았습니다. 이건 바로 경질될 수 있는, 바로 교체될 수 있는 패스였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아, 민국이 사이드백이야? 사이드백?
승수 형이 사이드백.
아,
아, 바꾼 것 같아 지금. 승수가 지금 이게 안 맞으니까 승수는 센터백 스타일이야. 딱 보니까. 아, 좋았습니다. 부담 좋고요. 아, 역시 칭찬은 두 번 이상 하면 안 됩니다. 바로 그냥 아, 커버구나. 커버. 아, 승수의 멋진 커버가 빛나는 플레이였고요. 아직 승수와는 친분이 얕기 때문에 발언을 신중 모릅니다.
승수 형이 누굴까요?
또 사람 이름 모르는 거예요. 오, 좋았습니다.
어이.
바디팅, 오, 치날 좋았습니다. 여기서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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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뒤에 받아줘야지.
네, 지훈이 받았고요. 주고, 아, 그렇죠.
누구야?
아, 용빈 슛까지 좋았습니다만 이거는 무효 슈팅으로 치겠습니다. 너무 안정적으로 그래서 통계판에 갔기 때문에 무효 슈팅. <laughs> 닥쳐. 원래 여러 개 던지다 하나 그냥 터지는 거지. 아, 역시 친구인 성은이에게 좋은 패스. 아, 민수 잘라 들어갔지만 예리함이 부족했고요. 크로스 올렸지만 예리함이 부족했고요. 아, 역시 용빈. 야, 저기 무게중심이 낮은 거지 중요해. 아, 아까 지훈이가 얘기했. 예. 자기 무게중심 낮다 그래가지고
누구야?
지훈이가.
아.
그래서 내가 키가 작은 게 아니냐고 얘기했지. 아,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와, 다준이, 오, 오늘 적극적으로 하네요. 어, 좋아, 좋아. 아, 나이스! 아, 좋은 플레이, 좋은 마무리였습니다.
오히려 보란치보다는 위쪽에 세워놓으면 더 잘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 그렇지.
저 진호 씨.
근데 원래 보란치에 혼자 놓으면 다 묻어버리고 다니는 스타일이라.
네.
근데 이제 약간 원래 너도 이제 coverage가 넓으니까 계속 이제 겹치는 거지. 근데 차라리 오늘 우리 팀에서 위가 훨씬 낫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 아까 많이 안 내려갔어요.
아, 그래?
예. 수비할 때만 내려가고 뭐 볼 받으러 갈 땐 굳이 안 내려갔어요. 형이 활동량이 넓다 그래서.
맞아, 맞아, 맞아. 좋아, 좋아. 아까 그 다운이랑도 좀 겹치더라고. 이제 얘는 이제 줄 줄 알고 받으러 가는데 이제 그거 이용하고 치고. 근데 좋았어. 아, 좋은 패스. 좋은 침투 패스에 이은. 아, 좋은 슛이었습니다. 골포스트 강타. 오늘 일현이 내가 봤을 때 오른쪽 엉덩이 거의 화상과 동상의 중간 정도 되겠는데?
너 표정 진짜 무례하다. <laughs> 너 표정 굉장히 rude해, rude. <laughs> 너 청학동 보내고 싶어. 아, 역시 용병이. 아, 용병이? 용빈이. 용빈이 체스트. 넓은 가슴. 오, 다준이. 아, 역시 홍반장. 진호 빨라, 빨라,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너무 좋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이고. 안 나갔는데?
안 나갔는데?
전혀 안 나갔는데?
네. 걸치지도 않았는데.
걸치지도 않았는데 이건 아웃이 들어오네. 바람 없어요.
근데 뭐 형, 심판이 갑이죠.
어? 그렇죠.
졸면 좋은 대로 해라.
그렇죠. 하지만 저는 이런 부당한 <laughs> 판결 옳지 않다고 봅니다. 아, 유민이 형 커버 좋았고요. 용민이 가슴. 오! 들어갔어? 아, 안 들어갔어. 내가 아까 그건 영상 찍혔냐? 나간 거?
찍혔어.
안 찍혔어?
찍혔어.
안 찍혔어?
네, 보면 아마.
바로 댓글 달아. 댓글 달아. <laughs> 아, 역시 준이의 활동량이 아주 좋아요.
아, 안 뛸 때 활동량이 좋죠.
<laughs> Off the ball 움직임의 최강자랄까? 과연 그게 최강자가 맞는 것인지.
아, 잠깐만 카메라 좀 봐주세요.
내가 이게 말하면서 하니까 맨날 딴 데 찍고 있더라고.
아, 맞아요. 저도 그래요.
Thanks. 아, 이게 동만이랑 할 때도 이 정도 나왔으면 딱 좋았을 텐데. 인원이 타이트하니까 체력도 힘들어갖고.
멤버도 멤버지만 인원 자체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거의 4쿼터 뛰는 게 거의 한 3분의 2 이상 되니까 체력이.
아, 그치.
아, 승수 좋았고요. 논스톱 좋았고요. 아, 용민이 아쉽습니다. 아쉬워. 요즘 과도한 작업으로 작업 이슈. 드로잉 좋았고요. 낙엽 드리블, 낙엽 드리블. 아, 움직임 보여줘야죠. 움직임 보여줘야죠.
과연 아, 이건 너 골! 다주 집중! 아, 이런 엉망이 킥을 하면은 경질됐어야 되는데 코치라서 그런가 이거 경질이 쉽게 안 되네요. 아쉽습니다. 아, 사이드 침투 좋았고 패스까지 좋았습니다. 잡아줘야죠. 아, 역시 민국이 발이 빠릅니다. 발이 빨라. 민국이 발이 왜 이렇게 빨라 보이지? RPM이 거의 <laughs> 한 1만 되는 것 같은데 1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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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good이다 good.
확실히 수비가 짱짱하니까 경기 자체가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훨씬 편하게.
예, 뭐 미드필더들도 그렇고.
지난주에는 내 스스로를 믿을 수가 없었어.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아, 공표형 좋네.
근데 아까 말한 그 조금 섬세한 패스가 실수가 좀 나오네요.
오케이. 그래도 이번에는 수비가 좀 안정화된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건 상관없어.
예.
아, 조금.
아,
와우, 좋았어. 어우. 근데 이게 배울 때 이런 걸 그냥 계산하고 갖다 대는 건가? 튕겨나서 하는 거? <laughs> 신기하네.
어떤 거요?
방금처럼 이제 아다리 나는 거.
그냥 감이죠 뭐. 수년간 볼을 차온 그 타이밍이랑 감.
근데 너무 깔끔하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 아, 여기서 이걸 이렇게 쉽게 놔주면 안 되죠. 아, 누가 다리 걸었습니다. 누가 다리 걸었어. 잔디는 우리 편. 나와줘야죠. 나와줘야죠. 아, 나와줘야죠. 아, 이게 바로 반대 봐야죠. 아, 이게 이런 템포가 좀 아쉽다 이 말입니다. 확실히 다준이가 좀 다치고 나서 템포가 조금 무조건 안정추구, 거의 무슨 보험 축구.
아, 그쵸 아무래도.
좋았어. 오, 왼발 좋다. 아, 아깝다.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민수의 키가 더 컸어야 됩니다. 민수의 키가 너무 작았어. 머리 갖다 댔어야죠. 다이빙 했었어야죠. 오늘 또 더 울상없다. 내 참.
병훈이 형 말고는 없잖아요. 기영이 형하고 영길이 형인데 두 분은 경기 안 하시니까.
아, 사람 많으니까 심리적으로 이게 좋아. 오늘 용빈이의 가슴 가슴 가슴마다. 오, 주슈 오! 오!
아, 방금도 팀의 흐름을 고려하지 않는 어림없는 슛이라고 비판을 날릴 뻔했는데 너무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오해해서 당신을 믿지 못했어요.
준이 어디 있어?
준이야!
준이 도망간대?
어?
아, 기록 되나?
준이는 흡연자인가?
준이 담배 피죠?
아, 실망스럽네. 잘생긴 애들은 담배 안 피울 줄 알았는데.
아마.
오, 정확했어.
그래서 제가 안 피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형도 안 피시죠?
아, 나 안 피지.
그쵸, 그러면.
아, 담배 피면은 이 사회의 악입니다. 사회의 악이에요. 네?
어시가 있나요?
어떤 거요?
모르겠어요. 이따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당연히 안 들어갈 거라 생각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멍 때리고 있었어. 와! 민수 어시 민수 골.
아니, 방금 누구 줬어요, 누가?
누가 줬지? 근데 아, 그래 터치를 근데 이것도 원래 어시 들어가나?
성훈이가 줬어요, 성훈이가. 그냥 다 직전에 주는 건 다 어시가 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조축 어시. 아, 민수 good!
패스! 확실히 그 성훈이, 다운이나 친구들 같은 방인 사람들이 프레싱이 강하게 안 들어가는 그런 건 있어요.
맞아. 맞아. 그리고 패스도 더 빨리 주고 확실히 좀.
네. 안 다치게. 물론 뭐 저쪽도 그렇겠지만
그치, 그치. 오, 뭐야.
좋죠?
오, 옆차기. 끊어차기 좋았고요. 오. 위험했습니다. 민국밥 창업 안 될 것 같아. 아온이도 상대편인가 보구나.
다운이만 이쪽으로 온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오, 지훈이도 약간 사이를 좋아합니다. 사이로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 준이야!
지금 저기 오고 있어요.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니, 대현이가 너 찾더라고.
오.
아, 저 기록 때문에 불렀는데.
괜찮아, 형들 시키지 말고. 야, 정관이 형은 어시가 누구야? 이렇게 물어봐야겠어. 어?
저 담배 피우고 있어요.
너 몇 살이야?
저 30.
정관이 형 몇 살이야?
야, 준이야, 너 앵글 안 나와. 나온다. 비켜, 비켜. 안 돼, 안 돼.
<laughs>
잘생겼어, 안 돼.
이제 춥다.
입을래요?
어? 아니야, 괜찮아. 너의 체온을 나누고 싶은 생각은.
저 방금 입었어요.
오. 좋아, 좋아. 속성상. 아, 다준!
아니, 아니, 다준이 형이 아니에요.
잘하고 있어! <laughs> 사실 준이 보다가 방금 못 봤는데. 안 돼! 우리 유민이 형 넘어지면 안 돼.
돌려라, 민수. 아.
아, 이거 수비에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수비에서 흔들리면 안 돼요. 좋았어!
Good 패스.
좋았어! 아, 진짜 빠르다.
아, 못 보고, 못 찍었어.
아, 이거 준이야, 팀이 잘 되길 바라야지.
아니, 성인이 있었어.
이거 방금 그냥 패스 못 찍었어.
안 돼. 야, 이런 멋진 패스를 못 찍었어?
야, 이게 보고 있으면 그래서 아.
<laughs> 그래. 이거 순간 정신 파는 순간 끝이야.
Good 패스!
아, 영빈 good! 성훈 good! 민수 good!
민수 오늘 개 탔네요.
민수 4개 넣었어요.
아, 진짜? 다 민수가 넣었어?
개 탔어, 개 탔어.
아, 민수 잘해.
민수가 움직임이 엄청 좋아졌어. 넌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얼굴 값을 잘 못하는 거야. 얼굴이 귀동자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이거 그거 아니에요? 목이 걸렸을 때 나왔던.
하인리?
타임리.
<laughs> 와.
미끄러워, 조심해.
아.
저건 거의 무슨 핸들 아니야?
아, 핸들!
아닌가 봐.
그냥
오! 방금 거의 페레이라의 왼손 같은 불합리한 스피드. 오, 좋았다.
이야.
Good 패스.
저렇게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아, 킥 좀 배우고 싶어. 쭉 나가는 킥.
형 아웃사이드는 잘 나가잖아요.
아웃사이드 잘 나가지. 근데 내 무릎도 잘 나가지. <laughs> 와, 방금 자세 진짜 거의 무슨.
굉장히.
아,
오예!
어우!
아니 근데 여기서 또 오!
이거
믿었어, 믿고 있었다고.
약간 방금 옛날에
솔로골이지.
그러니까 아드리안.
솔로골이죠.
아, 누구지? 파투인가?
파투인가 그 레알 아니
솔로골이죠.
맞아.
바르샤 상대로 퉁 치고 달린 거.
솔로골이죠.
카카?
아니 파투.
아니, 솔로골이죠.
솔로 골.
지훈 어시 지훈 골.
아니 어시 없으면 되지. 지금 어시를 하면 안 돼.
아, 맞아.
알지. 지훈 어시 지훈 골 하면 안 돼.
아, 그건 아니죠. 이렇게 해야지.
추워. 이제 다시 주짓수 시작한다.
이상해.
어?
이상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하단 쳐.
이번에 최도로 이겼던데요?
쟤도 잘하더라. 약간 숙성됐어. 이제 흥분 안 해. 이제 상대편 흥분 건드리면 같이 맞불랐는데 더 큰 그거 한번 제압당해가지고. 아, 내 친구 이련이 할 수 있어! 어? 아, 이런 무시야.
우리 거 아니에요? 상대팀 건가요?
정치적 중립을 견지하겠습니다. 오, 골피디요. 왼발제비요?
네, 왼발이에요.
양발이에요.
아, 양발제비요?
근데 거의 왼발을 즐겨 사용하세요.
아, 좋았어요. 진호 가자. 아, 그 움직임 있어줘야지.
가운데. 그렇지.
그렇지.
성은 사이드.
아, good. 과연 선택은? 아, 준비해야지. 어? 아온이 어디야?
제 주말팀.
아오 팀 여러 개야? 예전에 그 쾌랑이 진심을 다하지 않지.
평일은 쾌락 하나요? 에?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오늘 풋살화 개미꺼. 내려서 라인 잡아, 라인 잡아!
근데 여기 축구 안 해요? 축구하고 공격해.
축구하면 발목이랑 무릎이 나가고 미끄러. 풋살하시는 미끄러. 아, 진호구!
진공 진공 정상.
키가 없다. 아, 오, 이름까지 활용한 네이밍?
이름이 뭔데요?
진호. 아, 이거 자연스럽게 넘어갔어야지. 아, 좋았다. 아, 아쉽습니다. 이 지나친 이 이타적인 플레이 이거 아쉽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Good, good. 아.